3월 7일 월요일 사순절 다섯 번째 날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1장 24절에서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다섯 번째 날을 맞이하면서 이 불안정한 세상 속에서 영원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를 허무와 불안 속에서 구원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굳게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무리 튼튼하고 활기찬 사람이라도 흘러가는 세월의 힘을 당할 수는 없습니다. 마음은 영원히 청춘이건만 보이는 것이 희미해지고 들리는 것이 희미해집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몸이 피곤하고 잠을 자도 쉽게 회복되지 않습니다. 예전엔 고기 씹는 것을 그렇게 즐겼었건만 어느새 이도 시원치 않아져서 먹는 즐거움이 예전만 못합니다. 코로나19를 앓고 난 이후 후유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지요. 그냥 독감 앓는 정도로 아프고 말 줄 알았는데 한 달이 지나도록 몸살 증세와 피로감이 가시질 않고 기침이 멈추질 않으며 머릿속이 흐리멍텅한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기계도 오래 사용하거나 큰 충격을 받으면 망가지게 마련이니 섬세한 육신이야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이처럼 모든 것에 한계가 있고 불완전한 세상을 성경 본문은 꽃과 풀로 표현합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꽃이라도 열흘 넘게 활짝 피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보다 오래가는 것들도 결코 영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이 세상에 있는 무엇인가를 영원토록 의지하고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영원한 것이 있다는 소식입니다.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세월이 아무리 많이 흘러가도 영원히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 그리고 그 약속들을 기록한 책인 성경, 살아 역사하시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원하십니다. 우리의 상황에 따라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육체도 영광도 심지어는 인간의 마음조차도 시들고 마르고 떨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를 영원히 지키시고 사랑하신다는 약속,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원하시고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그 진리를 믿는 모든 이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말씀, 이것이 바로 복스러운 소식, 복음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이 복음 안에 살기에 영원한 믿음과 영원한 소망과 영원한 사랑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고통스럽고 병들고 나이 들어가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고 감사가 있고 기쁨과 평안이 있는 것은 바로 이 영원한 말씀의 능력 안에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무엇입니까? 예배드릴 때 가끔 펼쳐보는 그냥 거기 있는 오래된 이야기인가요? 분명히 좋은 이야기이긴 한데 현재 나의 생활과는 그다지 상관없는 남의 이야기입니까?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그냥 거기 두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신약성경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의 능력입니다. 살아 역사하는 말씀의 능력이 오늘 이 시간 그리고 앞으로도 저와 여러분의 삶을 보호하고 새롭게 하고 놀라운 일들의 원동력이 되기를 간절히 믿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말씀의 검을 굳게 잡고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고 살아감으로 인해 불안과 불평이 달아나고 용기와 감사와 승리가 넘치는 삶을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읽을 때 그 영원한 말씀이 내 몸과 영혼에 새겨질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약속을 기억하시고 모든 기도에 신속하게 응답하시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증거하고 전할 때 내가 살 뿐 아니라 말씀을 받는 상대방이 회복과 치유와 구원의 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탄과 싸우는 전쟁터에 내보내시면서 그냥 보내지 않으십니다. 세상 그 무엇에도 결코 부러지지 않으며 결코 무디어지지 않는 무엇보다도 날카롭고 예리한 말씀의 검을 주셨습니다. 이 귀한 무기를 무겁고 귀찮다고 사용할 줄 모른다고 그냥 버려두고 다녀서야 되겠습니까? 말씀의 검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더 잘 배우고 내게 딱 맞도록 말씀의 훈련에 힘써야 합니다. 말씀의 능력은 우리가 위기를 만날 때 더욱 빛이 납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 성경에 있는 말씀을 맥락 없이 끌어와서 예수님께 도전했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권능 있고 선명한 말씀으로써 사탄을 물리치셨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의 능력을 온전히 사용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불안할 때, 답답할 때, 슬플 때, 대적들이 그럴싸한 궤변으로 우리를 시험에 빠뜨리려 할 때 영원한 복음의 능력이 우리를 붙들어 줍니다. 이 진리를 우리 삶 속에 받아들여 오늘도 앞으로 다가오는 모든 시간과 사건들 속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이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다섯 번째 날을 맞이합니다. 사순절 첫째 주일을 지나 이제 새로운 한 주를 살아가는 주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그 영원한 말씀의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구원에 관한 복음이 늘 우리 안에서 살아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검을 잘 훈련하여 모든 전쟁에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세우시고 또 있게 하시는 문희경서교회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복음으로 굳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헌신하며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을 복음으로 가득 채우사 헛되고 불완전한 세상에 허무와 슬픔, 고통에 빠지지 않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충성된 일꾼이자 용사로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풍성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설립을 방해하는 악한 세력들을 주의 약속의 말씀대로 물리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을 주님의 손에 의지합니다. 우리의 힘과 계획이 아니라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미크론이 창궐한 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풀과 같이 꽃과 같이 연약한 우리를 영원하신 주님의 보호 가운데 두시옵소서. 마르지 않는 말씀의 샘물을 주셔서 주님 품 안에 영원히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